부활절이 뭐예요?
안녕, 친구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을 소개해 줄게요. 바로 부활절이에요.
우와, 부활절? 근데 부활절이 뭐지? 아, 간식 먹는 날인가?
아니야, 아지야. 내가 알기론 달걀에 그림 그리는 날이었던 것 같은데?
달걀에 그림 그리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부활절은 예수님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단다.
예수님이랑 관련이 있다고요?
아주 아주 오래전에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 그런데 그 이후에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지.
어? 무슨 일인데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거야.
뭐라고요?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그럼 지금 예수님은 살아계신 거예요?
맞아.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하고 계셔.
우와, 그럼 부활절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걸 기뻐하는 날이구나.
바로 그거야, 아지야. 그래서 부활절엔 기쁨과 감사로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야.
그럼 달걀은 왜 먹는 거예요?
오, 좋은 질문이야. 달걀은 새로운 생명을 의미해. 마치 병아리가 달걀에서 나오듯이 예수님도 무덤에서 나오셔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
우와, 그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새 마음으로 살아가야겠어요.
맞아. 부활절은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하는 날이기도 해.
친구들, 우리도 부활절을 기쁘게 보내보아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그래요. 친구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기쁨 가득한 부활절을 보내요. 안녕!
안녕!
할렐루야. 우릴 위해 십자가 지신 나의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 모두 기뻐 찬양해. 다 함께 기뻐해. 부활하신 예수님, 모두 다 찬양해요. 다시 사신 예수님, 온 맘 다해 기뻐 찬양해. 영광의 예수님 높이세. 다 함께 기뻐해. 부활하신 예수님, 모두 다 찬양해요. 다시 사신 예수님, 온 맘 다해 기뻐 찬양해. 부활하신 우리 왕. 예수님이 부활을 하셨네. 예수님이 죽음을 이겼네. 모두 기뻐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릴 위해 십자가 지신 나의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 모두 기뻐 찬양해. 다 함께 기뻐해. 부활하신 예수님, 모두 다 찬양해요. 다시 사신 예수님, 온 맘 다해 기뻐 찬양해. 영광의 예수님 높이세. 다 함께 기뻐해. 부활하신 예수님, 모두 다 찬양해요. 다시 사신 예수님, 온 맘 다해 기뻐 찬양해. 부활하신 우리 왕. 온 맘 다해 기뻐 찬양해. 부활하신 우리 왕.